자, 여러분들 수학 강사 박덕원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20일 동안 같이 돈포겟이라는 교재를 통해서 열심히 돈포겟 하기 위해서, 정말 잊지 않기 위해서 우리 공부를 열심히 한번 해볼 겁니다. 알겠죠? 자, 같이 함께 풀이를 좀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Day 1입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1번 문제인데 이게 3점짜리면 아주 행복한 거죠. 요게 3점짜리면 매우 행복한 겁니다. 지금 5파이인데 5파이. 그럴 수 있어, 여러분들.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해. 뭐냐면, 아, 이게 5의 제곱이었는지, 아, 이게 5승이었는지 헷갈릴 수 있어. 선생님은 이 교재를 가지고 먼저 수업을 진행을 계속 했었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 답을 32로 내는 친구들이 굉장히 까지는 아니어도 좀 있었어요. 아, 그럴 수 있어. 하지만 오늘부터 이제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알겠죠? 얘는 2의 5승이 아니라 5파이 2는 5의 제곱이고요. 그죠? 그래서 정답이 얼마냐면 25가 정답이에요. 근데 이거를 그래 가끔 헷갈릴 수 있어. 그래! 이제 더 이상 헷갈리지 않게 해줄게요, 여러분들. 요 파이가 보통 쓸 때는 약간 이게 꼬랑지 이렇게 올려 쓰죠, 그죠? 어? 그리고 2 이렇게 쓰잖아. 그지? 여러분 그 축구에 사포 하세요, 사포. 사포라는 기술. 응? 공을 뒤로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공 머리 위로 넘기는 거야. 그래서 이 파이가 사포한다 생각하면 돼. 요게 뒷다리야, 뒷다리, 뒷다리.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걷어 올려가지고 띠용 푹 됐죠. 5의 제곱. 끝! 더 이상 안 돼. 알겠어요? 아, 진짜 미치겠다. 이런 거는 틀린 사람은 경찰들이 다 잡아가야 돼. 알겠어요? 자, 안 돼요. 자, 이제 더 이상은 안 됩니다. 자, 2번입니다. 자, 두 집합 A하고 B가 있는 건데 여기에 대해서 지금 여기가 좀 기호가 좀 되게 작게 됐네. 여기 A 합B인데 합집합이잖아요, 여러분들. 합집합은 이렇게 생각하면 다 안 돼요. 1, 2, 1, 2, 4니까 합해야지. 1, 2, 1, 2, 4. 이거 다 더한 느낌 아니죠. 그지? 집합의 일단 정의 자체가 뭐냐면 집합의 의미는 이런 거야. 서로 같은 거 못 쓰게 되어 있어. 서로 다른 것들만 쓰게 되어 있는 것이 집합의 정의이고 뜻이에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당연히 1, 2는 겹치는 거니까 우리가 합집합하면은 1, 2, 4가 되겠죠. 그래서 이걸 전부 다 더하면 정답이 7이 되겠습니다. 7. 그죠? 넘어가도록 하죠. 자, 3번 문제인데 요거는 지금 3HN이 21이라고 했을 때 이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여라. 이것도 지금 중복조합을 계산할 수 있느냐를 지금 묻고 있는 건데 당연히 이건 알아야죠. 그죠? 우리가 이게 중복조합 어떻게 합니까? 둘을 더한 다음에 뭐예요? 1을 빼면 돼. 둘을 더한 다음에 1을 빼면 된다고. 둘을 더한 다음에 1을 빼면 된다고. 둘을 더한 다음에 1을 빼면 된다고. 아시겠어요? 자, 그 다음에 combination에 n 이렇게 처리하는 게 맞죠. 그게 지금 21이라는 거야. 이게 이렇게 계산하면 이제 얼마요? N 플러스 2 combination n이 21인데 여기서 좀 쩔쩔매면 안 돼요, 여러분들.
<laughs> N 플러스 2부터 n개를 차례차례 다 곱한 다음에 또 n factorial로 나눌 거야. 그런 무지막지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보통 8 combination 6을 이렇게 계산하지 않고 8 combination 2로 계산하는 것이 훨씬 더 편한 것처럼 얘도 마찬가지 이렇게 하지 않고요. 여기서 이걸 빼면 2잖아. 2. 그래서 n 플러스 2 combination 2라고 할 거야. 2. 이게 훨씬 낫지. 이걸 좀 계산해 보면 n 플러스 2에 n 플러스 1에 나누기 2 factorial인데 이게 21인데 2를 여기다 곱하면 얼마야? 40이죠. 이것도 특별하게 우리가 이게 2차 뭐 방정식처럼 굳이 전개해서 풀 필요 없이 그냥 이게 연속된 두 자연수거든. 어차피 1차이 나는 거니까. 연속된 두 자연수 곱해서 42가 되는 건 여러분들 머릿속에 구구단 중에 하나 분명히 있어요. 뭐야? 7, 6에 42. 큰 놈이 7, 작은 놈이 6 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n이 얼마예요? 5 하면 되죠. 5. 됐죠? 아, 그 전개하고 그러면은 나쁜 사람이죠. 그지? 좋아요. 4번 가도록 하죠. 자, 4번으로 매우 이제 간단한 문제였습니다. 자, 유리함수인데 지금 글씨가 잘 안 보일 수 있어요, 여러분들. y는 x-1분의 4x-5. 자, 이거의 그래프의 두 점근선의 교점의 좌표가 지금 뭐 a, b라고 했는데 점근선의 교점의 좌표 이거죠. 어쨌든 이게 함수인데 분모는 0이 될 수 없잖아. 그러니까 얘는 분모가 0이 되는 x값이 얼마냐면 1이잖아, 1. 거기서 이 함수가 정의될 수 없으므로 점근선이 생긴다는 거야. 그래서 이제 알죠, 여러분들? 1,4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쨌든 돈포겟이니까. 지금부터. 여태껏 돈포겟이 아니라 지금부터 돈포겟. 자, 점근선의 교점의 좌표는 이게 빵 되는 거. 마이너스 a분의 b, 그대로 이렇게 읽어주면 돼. a분의 c. 알겠죠? 이게 점근선의 교점의 좌표야. 그러니까 얘는 지금 1, 얼마냐면 4가 되겠죠. 그래서 이 둘을 더하는 게 정답이니까 정답은 5가 되겠습니다. 5. 아시겠어요? 그래서 5번이네, 5번. 아유, 내 목소리. <clears throat> 자, 5번 문제입니다. 자, 요게 이제 작년 수능 18번 문제였고요. 요게 있잖아. 생각보다 이렇게 팍팍 풀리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 평가 문제라는 게 뻔한 문제가 절대로 안 나오거든. 그냥 후루룩 읽고 여태껏 뭐 우리가 패턴처럼 익혔던 유형의 어떤 느낌으로 접근하는 것보다는 명확하고 정확하게 그 개념을 알고 있느냐, 거기에 포인트에 맞춰서 출제를 분명하게 해요. 그래서 이 문제도 여러분이 미리 풀어봤다면 요 앞에 있는 보통 이제 4번까지의 문제랑은 좀 의미가, 그 느낌이 좀 달랐다. 체감이 좀 다르게 느껴졌을 겁니다. 정확하게 생각 좀 하셔야 돼요. 봐봐. 서로 다른이야. 서로 다른 공 4개를 남김없이 서로 다른 상자야. 그러니까 서로 다르다는 건 벌써 구별이 되고 있다는 의미를 갖고 있어야 돼. 그렇게 서로 다른 4개의 상자에다가 나눠 넣으려고 할 때 넣은 공의 개수가 1인. 그러니까 상자 중에서 공 하나가 들어가 있는 상자, 공이 하나만 들어있는 상자가 있도록이야. 있도록. 그런 애가 있도록 넣는 경우의 수는이라고 했고, 공을 하나도 넣지 않은 상자는 있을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죠, 여러분들? 그럼 이제 얘를 어떻게 생각할 거냐? 아, 서로 다른 공이라고 했으니까 서로 다른 공이니까 벌써 나는 얘를 표현을 생각해야 돼. 서로 다르게. 동그라미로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다르다라고 했으니까 그냥 보통 문자로 표현하는 게 좋겠죠. 서로 다른 공 4개가 있다라고 두고, 그 다음에 서로 다른 상자가 있다라고 했으니까 뭐 상자를 또 똑같이 이렇게 표현하지 말고, 이게 서로 다른 걸 인정하려면 약간 그냥 걔도 알파, 베타, 감마, 오메가, 이런 어떤 상자가 있다라고 해보자고. 됐어? 자, 그럼 이렇게 됐을 때 얘를 여기다 넣는 건데 분명히 어떤 상자에는 공이 하나만 들어가 있는, 그렇게 넣을 수 있는 어떤 방법의 수를 전부 다 세라라고 했잖아. 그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부터 어떻게 기준을 잡아서 세어나가야 되는가를 생각하면 돼요. 어차피 우리가 지금 이 문제에서 구하는 경우에서 다 먼저 말할게. 216가지거든. 그 216가지 일일이 세면 진짜 힘든 건데 이거를 약간 216가지 중에서도 요런 건 몇 가지일까? 요런 건 몇 가지일까? 요런 건 몇 가지일까? 나눠가는 과정인 거야. 아시겠죠? 그래서 이 216가지, 이게 정답은 맞아요. 미리 내가 지금 우리가 문제를 생각하는 힘을 기르기 위해서 알려주는 거야. 이 216가지가 정답인데 얘를 어떤 분류의 기준으로 셀 것이냐의 지금 차원인 거야. 당연히 이제 문제를 풀 때 얘를 모르는 과정이겠죠. 그지? 그래서 나는 216가지를 어떻게 셀 거냐면 이렇게 공이 하나만 들어가 있는 상자가 한 개 있을 때, 두 개 있을 때, 세 개 있을 때, 네 개 있을 때 이런 느낌 나눠볼 거라고. 만약에 한 개가 있다라고 하면 이런 느낌이 되겠죠. 개수로만 찢어보면 이런 거야. 세 개, 하나, 빵 개, 빵 개. 이렇게 나눠보는 거야. 세 개, 하나, 빵 개, 빵 개. 그럼 분명히 공이 하나가 들어가 있는 녀석이 있겠죠. 그지? 아, 그러면은 이런 경우나 또 아니면 두 개, 한 개, 한 개, 빵 개 이렇게 나눠보는 거야. 개수로만 생각해 봤을 땐. 그럼 공이 하나가 들어가 있는 분명히 있잖아. 그죠? 아니면 뭐 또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공이 하나만 들어가 있는 상자 세 개가 있을 수는 없겠다. 그지? 세 개가 있으려면 네 개가 있는 거니까. 그럼 결국에는 방법은 이 정도 얘기했으면 알겠지 뭐. 이런 방법밖에 없다는 거야. 그죠? 일단 가장 쉬운 거 이거부터 먼저 생각해 볼게. 한 개씩 넣는 거야 그냥. 이 상자를 가만히 내비두고 이 공을 여기다 그냥 배열시키는 방법이죠. 그게 4팩토리얼 되겠 4팩토리얼. 24가지. 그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나누는 방법으로 가볼까? 이렇게? 두 개 하나 하나? 나는 먼저 이렇게 생각했어. 어떤 새끼를 두 개를 묶어서 집어넣을 거냐. 즉, 조나누기를 생각한 거야. 그래서 이렇게 생각한 얘를 먼저 생각한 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4C 해서 먼저 어떤 녀석을 둘을 잡아줄 거냐. 곱하기 2C1 곱하기 1C1인데 얘네들은 자리 바꿔도 의미가 없기 때문에 2팩분의 1을 이제 곱하죠. 이러면 일단 뭐가 되는 거야 이게? 4개의 공을 2개, 하나, 하나 이렇게 나눠 놓은 거야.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뿌리기를 해줘야 되는 거잖아. 그죠?
그러면 우리가 마찬가지로 요 2110을 여기다 마치 일렬로 배열하는 느낌처럼 가져가면 되는 거니까 일단 얘만 다시 한번 여기다 옮겨 써볼게요. 둘로 묶고 2C1 곱하기 1C1 곱하기 2팩분의 1 한 다음에 이렇게 묶인 녀석들을 여기다가 배열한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 그냥 이 숫자를 배열하는 느낌처럼 가면 돼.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여기서는 똑같이 얘도 그냥 그대로 4팩토리얼을 곱하면 되겠죠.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선생님, 얘네는 같은 건데 같은 것이 있는 수준이니까 이게 나누기 2팩 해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 둘 하나하나 묶어 놓으면은 분명히 다 다르잖아, 공이. 그지? 그러니까 이 하나하나 같은 게 아니라고. 공이 다르니까. 구별이 가능하니까. 이게 진짜 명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의 풀이라는 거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뭐 계산해 놓으면 이거 계산해 볼까요? 이게 얼마야? 이게 6이고 여기 없어지고 여기 24잖아. 이렇게 계산하면 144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거 3개 하나. 3개 하나는 어떻게 하면 돼? 그렇지? 4개 중에 3개 일단 묶고 1C1 둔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3일 빵빵을 돌리면 되겠죠. 근데 이때 빵빵은 구별이 될까 안 될까? 된다고 하면 안 돼. 빵빵은 구별이 안 되죠. 왜 빵빵이 어떻게 구별이 돼? 빵빵은 없는데 공이 없는 거잖아. 없는 게 어떻게 구별이 돼요? 어? 쟤는 되게 멋있게 없고 쟤는 되게 구리게 없나? 뭐 그런 거야? 아니잖아. 빵빵 둘 다 없는 거잖아. 그죠? 그럼 이제 얘를 갖다가 여기다 배열하는 느낌으로 가져갈 때는 우리가 4팩 나누기 2팩으로 처리하는 것이 맞다. 이게 진짜 개념이 명확하게 풀 수 있는 거. 이게 바로 수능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문제를 통해서 교훈을 얻어야 돼. 이게 그냥 쉽게 쉽게 팍팍 풀리는 그런, 그러니까 문제만 드립다 푼다고 절대 실력이 느는 게 아니야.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무튼 간에 4! 이거 하면 얼마? 4, 3, 12! 48! 그러니까 이게 둘이 이렇게 더하면 얼마야? 그럼 168에다가 4, 여기다 48 하면은 이게 얼마야? 216 딱 떨어지네, 216. 그죠? 그래서 아까 내가 이 216이라는 이 전체 가지수를 이런 세 가지 케이스 분류를 통해서 구해놓은 거고 이거 합치면 다시 제가 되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그 개념 명확할 수 있도록 공부를 또 하고 또 하고 헷갈릴 때마다 개념서 뒤져보고 그렇게 공부하는 게 진짜 공부고, 고3 됐다고 막 모의고사 문제만 드립다 풀면서 그렇게 그게 깝치는 거고 나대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절대로 문제만 드립다 푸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푸는 연습을 항상 하셔야 돼. 애매모호하게 하다가 영원히 애매모호한 점수가 나옵니다. 알겠어요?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